이게 이제 사실 butterfly가 이제 디스크를 이렇게 마모하고 있잖아요. 딱 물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나 유체가 일반 유체가 아니라 pneumatic 액츄에이터, 이제 에어 액츄에이터를 달고 이게 딱 닿을 때만 딱 한 번이 열어도 디스크에 손상이 좀 적고요.
예. 이 영상은 대한민국 기계설비전시회 기간 중 특징적인 제품 인터뷰한 영상입니다. 오늘 인터뷰할 기업은 주식회사 정도 기업으로 butterfly valve maker입니다. Butterfly valve는 수도, 식품, 화학, 석유, 소방 등 액체 배관의 필수적인 밸브입니다.
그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게 이제 그 해외 쪽에는 아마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압력이 뭐 높은 데서 쓰는 게 아니고 설치를 해놓고서 이제 이 그 자주 빈번하게 그 butterfly를 열거나 닫을 때 이게 이제 사실 butterfly가 이제 디스크를 이렇게 마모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딱 물고 있는 상태에서 힘을 계속 가열하다 보면 디스크가 손상이 되거든요. 특히나 유체가 일반 유체가 아니라 슬러지나 뭐 이런 유체일 때 디스크를 이제 손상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pneumatic 액츄에이터, 이제 에어 액츄에이터를 달고 디스크를 이렇게 팽창을 하는 겁니다. 압력을 넣어서. 그러면은 이제 이게 딱 닿을 때만 딱 하고 풀어질 때는 안 하기 때문에 수명이 굉장히 길어지겠죠.
예.
그러니까 빈번히 열어도 디스크에 손상이 좀 적고요.
예. 아.
당연히 이게 이제 그 빠지니까 이거 돌리는 힘이 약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액츄에이터 자체가 작아지겠죠.
아.
토르크 값이 작다고 생각하는데, 그래 이제 그런 구조로 만드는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 보통 백만 번, 뭐 수백만 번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예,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유명한 그, 그 butterfly 회사에서만 나오고 있는데, 저희는 그, 그 일반적으로 쓸 때 그런 뭐야 저 그 국내산으로 샀어요.
음.
잠깐만.
소방밸브 쪽이네요. 예.
네, 이쪽 그 그루브 타입이고요.
예.
밸브가 이제 일반 플랜지가 아니고 그루브 타입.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그 이게 이제 그 뭐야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구동기가 기어가 보시면 그 단자함을 따로 별도로 가져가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이 단자함 자체를 이 함을 자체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별도의 그 단자함이 일체형, 구동기하고 일체형으로 단자함을 가지고 있어서 리미트 스위치 같은 거 장착할 때 별도의 단자함 안 가지고 여기다 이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장점이 이제 암만 해도 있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그루브 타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십 킬로그램하고 십 킬로그램가 겸용이에요.
음.
그래서 뭐 이십 킬로그램는 일반 때 견적적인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이 부분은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데가 요즘은 특히나 생산 설비도 마찬가지고 빌딩도 마찬가지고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동화시키는 부분이 추세라서.
안정적인 배관 시스템 운용을 위해서는 정도기계의 밸브와 액츄에이터가 필수입니다.
이런 스팀 물용, 이런 스팀 이중편식이죠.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이중편식.
아,
얘가 이제 high performance라고 그러잖아요.
예.
이 구조고, 이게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중풍형, 물용에 많이 씁니다. 그리고 저희가 locking 장치가 이게 이제 이런 게 좀 독특한 건데, 이렇게 끼면은 바로 여기서 체결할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움직이, 움직임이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자물쇠 세워놓거나 그런 식으로.
어,
액추에이터도 저희가 자가 생산, 엠오브이 모터 타입이랑 두 가지. 모터도 저희가 이제 brushless라고 해서 안에 브러쉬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마모나 이런 거를 잘 안 하고요. 그런 타입입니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f you are interested, please contact this company directly. I will leave the company's contact information below. 정도기업에서 수출 많이 하시고 발전하시길 바랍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in the next video.